올해 들어서만 벌써 10번째 태풍의 이동 경로가 또다시 서쪽을 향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상현상의 반복이 아니라 최근 몇 년간의 흐름과 비교했을 때 뚜렷한 차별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징후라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여름에서 가을로 이어지는 시기에는 서태평양에서 발생한 태풍이 일본 오키나와 부근을 지나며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북상하는 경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한반도나 일본 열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았고 때로는 막대한 인명과 재산 피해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상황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오키나와 인근에 자리 잡은 강력한 북태평양 고기압 벨트가 태풍의 북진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태풍들은 자연스럽게 길을 틀어 서쪽, 즉 중국 남부나 베트남 등 인도차이나 반도를 향하는 경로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태풍이 본래 가던 길을 가지 못하고 강제로 서쪽으로 밀려나는 형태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단순히 올해만의 우연한 패턴일까요? 아니면 기후변화라는 더 큰 맥락 속에서 나타난 하나의 흐름일까요? 기상 전문가들은 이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 확장은 해수면 온도 상승, 대기순환 구조의 변화 등 지구적 차원의 요인과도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태풍이 서진하여 육지에 상륙할 경우 해양으로부터의 수증기 공급이 끊기고 지형과의 마찰이 터지면서 세력이 빠르게 약화됩니다. 즉 태풍의 생명력이 짧아지는 것이죠. 이는 한반도로 직접적인 피해가 줄어들 수 있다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동시에 중국 남부나 베트남 지역에는 집중호우와 강풍으로 인한 막대한 피해가 잇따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올해의 태풍의 가장 큰 특징은 북상하지 못하는 태풍, 반복되는 서진 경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지 한반도의 날씨를 넘어 동아시아 전체의 기상 기후 리스크 지도를 바꿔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 남은 태풍 시즌에서도 이러한 패턴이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예년과 같이 북상하는 태풍이 다시 나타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고 있으며 그 속에서 우리 사회는 언제든 예기치 못한 기상재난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올해는 태풍이 북상하지 않는다는 안도감에 그칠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 시대의 새로운 태풍 패턴을 면밀히 분석하고 장기적인 대비책을 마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후는 이미 변했고 태풍의 길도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 변화에 얼마나 빨리 그리고 현명하게 대응하느냐일 것입니다.
올해 태풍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는 북상을 하지 못하고 서쪽으로 치우쳐 이동한다는 점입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북태평양 고기압 벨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태풍은 발생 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이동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 오키나와 부근에는 강력한 고기압띠가 형성되어 태풍의 진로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 고기압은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처럼 작용해 태풍이 북쪽으로 진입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태풍은 자연스럽게 진로를 틀어 서쪽, 즉 중국 남부나 베트남 등 인도차이나 반도를 향하는 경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단순한 기상우연이라기보다 대기순환의 구조적 변화와 맞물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태풍 경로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가운데 하나인데 그 세력이 예년보다 강하고 넓게 확장되면서 한반도와 일본 쪽으로의 통로를 완전히 차단해버린 것입니다. 이로 인해 과거에는 오키나와 부근에서 진로를 틀어 북상하던 태풍들이 이제는 길을 잃은 듯 서쪽으로만 밀려가고 있습니다. 마치 강물이 큰 바위에 막혀 본류를 따르지 못하고 다른 길로 흘러가듯 태풍 역시 고기압의 벽에 부딪혀 어쩔 수 없이 서쪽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올해는 유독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렇게 강력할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해수면 온도 상승, 엘니뇨 라니냐 같은 해양대기 상호작용을 주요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지구온난화로 태평양의 기온 분포가 변하면서 대기의 흐름도 달라지고 그 결과 고기압이 한층 강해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태풍의 길이 바뀌었다라는 수준을 넘어 동아시아 전반의 기상 기후 리스크 지도를 바꿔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반도 입장에서는 직접적인 태풍 피해 가능성이 줄어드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폭우 포털이나 국식성 호우 등 다른 형태의 위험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태풍이 북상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오키나와 인근에 자리 잡은 강력한 북태평양 고기압 벨트 때문입니다. 이 고기압은 태풍의 길을 차단하는 보이지 않는 벽으로 작용해 올해 들어 발생한 많은 태풍들을 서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패턴이 계속될지 아니면 다시금 북상하는 태풍이 나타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이제 태풍의 길이 예년과는 달라졌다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된 기후 속에서 태풍의 진로 또한 바뀌고 있고 그에 따라 우리의 대비 방식 또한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태풍은 바다 위에서 태어나고 자랍니다. 뜨겁게 달궈진 해수면은 끝없는 에너지원이자 태풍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산소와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바닷물의 증발은 수증기를 만들어내고 이 수증기가 상승하며 응결할 때 방출되는 잠열이 태풍의 강력한 동력원이 됩니다. 그래서 태풍은 바다 위에서는 끊임없이 세력을 키우며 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태풍이 육지에 상륙하는 순간 상황은 급격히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바다에서 공급받던 막대한 수증기 공급이 완전히 끊깁니다. 육지에서는 태풍이 연료를 잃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육지의 산맥과 다양한 지형은 태풍의 바람을 가로막고 강한 마찰을 일으켜 회전 구조를 흔들어 놓습니다. 결국 태풍은 그 구조적 균형을 잃고 빠르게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불길이 산소 공급이 차단되자 순식간에 꺼져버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육지는 태풍에게 있어 죽음의 땅인 셈입니다. 그 결과 태풍은 바다 위에서의 위세와 달리 육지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서서히 무너지고 결국 소멸하게 됩니다. 그러나 태풍이 약화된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상륙 직후에는 여전히 강풍과 폭우를 동반하고 있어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집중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산간 지역에서는 지반이 약해지면서 산사태 위험이 커지고 저지대에서는 단시간 폭우로 홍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풍의 세력이 약화되는 과정에서 종종 비대칭 구조가 나타나는데 이로 인해 특정 지역에 비가 몰아치거나 국시성 돌풍이 발생하는 등 예측하기 어려운 2차 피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즉, 태풍이 약화되는 과정 그 자체도 또 다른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태풍이 육지에 상륙하면 수증기 공급 차단과 지역 마찰로 인해 급격히 약화된다는 것은 기상학적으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약화되는 과정에서도 지역사회에 큰 피해를 남길 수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풍이 상륙했다는 사실을 단순히 곧 소멸하겠구나라는 안도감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상륙 직후에 짧지만 가장 위험한 시간대를 경계하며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태풍은 바다에서 태어나고 바다에서 힘을 얻지만 그 마지막 발자취는 언제나 육지 위에 깊은 상처를 남기곤 합니다. 한국 지역별 태풍 간접 영향 및 기상 전망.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태풍의 직접 영향은 크지 않지만 태풍 외곽에서 유입되는 습한 공기 때문에 구름이 많고 국지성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보름달을 보기 어렵게 할 가장 큰 요인은 짙은 구름대입니다. 기온은 예년 수준이지만 습도로 인해 체감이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강원도, 동해안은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동풍, 즉 동풍이 유입되어 흐린 날씨와 잦은 비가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은 아침 안개가 짙게 낄 가능성이 크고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 큰 일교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추석 당일 보름달 가시성은 낮으며 특히 동해안 지역은 구름이 오래 머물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청도, 충북, 충남. 남쪽에서 올라오는 습한 공기가 충청 내륙까지 유입되어 간헐적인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충청 서해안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파고가 높아져 해안 안전사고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은 아침에 선선하고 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져 체온 관리가 필요합니다. 영남 지역, 부산, 대구, 경남, 경북. 태풍의 직접적인 이동 경로는 아니지만 수증기 유입이 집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경남 해안인 부산, 창원, 거제 지역은 비바람이 강하게 몰아치는 시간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내륙은 낮 동안 무더위가 심할 것이며 국시적 호우가 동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추석 당일 밤 보름달은 구름에 가려 관측이 어렵거나 부분적으로만 보일 전망입니다. 호남 지역, 광주, 전남, 전북. 전남 해안은 태풍 간접 영향의 최대 위험지대로 꼽힙니다. 시간당 30에서 50mm의 국시적 폭우 가능성이 있으며 저지대 침수와 하천 범람에 주의해야 합니다. 전북 내륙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만 구름이 많아 달 관측이 쉽지 않습니다. 광주와 전남 동부는 바람과 비가 겹쳐 귀성길 안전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제주도. 태풍의 외곽 영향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지역입니다. 강풍과 함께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크고 해상은 거센 풍랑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항공편 여객선 운항 차질 가능성이 높아 추석 귀성 귀경길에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제주에서는 보름달 관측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종합 결론. 가장 큰 간접 피해 지역은 제주도, 전남 해안. 비구름 영향 지역은 수도권, 강원, 충청, 영남 전역. 달 관측 가능성 낮은 지역은 전국 대부분, 특히 호남, 제주, 영남 해안. 즉, 올해 추석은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인해 전국적으로 흐린 하늘이 예상되며 많은 지역에서 보름달을 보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올해 들어 발생한 태풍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는 그 이동 방향이 한반도나 일본 열도를 직접 향하지 않고 중국 남부나 베트남 등 인도차이나 반도 쪽으로 서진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예년의 경우 서태평양에서 발생한 태풍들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타고 오키나와 부근에서 진로를 북쪽으로 틀어 한반도나 일본 열도를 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태풍들이 한반도의 여름철 폭우나 가을철 풍수해와 직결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상황이 사뭇 다릅니다. 오키나와 부근에 강력한 고기압 벨트가 자리 잡으며 태풍의 북진을 차단하고 그 결과 태풍은 자연스럽게 서쪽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태풍의 주요 경로는 중국 남부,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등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해당 지역 국가들에게는 큰 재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남중국해를 거쳐 육지에 상륙하는 태풍은 막대한 강수량을 쏟아붓고 국지적 홍수와 산사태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베트남이나 필리핀, 중국 남부는 이미 해마다 태풍 피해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올해는 그 빈도와 강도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반도나 일본은 직접적인 태풍 피해 가능성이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반드시 안심할 만한 소식은 아닙니다. 태풍이 북상하지 않는 대신 우리나라에는 간접적인 기상 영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태풍이 몰고 오는 수증기와 대기 불안정이 간접적으로 작용하면서 국지성 폭우나 집중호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풍이 서쪽으로 치우친 만큼 한반도 상공에는 무더운 고기압이 장기간 머물 가능성이 높아 폭염과 열대야 같은 또 다른 형태의 기상재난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태풍 경로의 변화는 단순한 올해의 특이 현상이 아니라 장기적인 기후변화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에서 더 주목해야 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 확장, 해수면 온도 상승, 대기 대순환의 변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앞으로도 태풍 경로가 기존의 패턴과 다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동아시아 전체의 재난지도를 다시 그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올해 태풍의 주요 이동 경로는 한반도나 일본이 아닌 중국 남부와 베트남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리적으로는 한반도의 직접 피해 가능성을 줄여주지만 동시에 기후 불균형과 새로운 형태의 위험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태풍의 경로가 달라졌다는 사실을 단순히 안도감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변화된 기상 패턴 속에서 어떤 간접적인 위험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지를 면밀히 분석하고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